어, 제 운동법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하고요. 그 저는 사실 그 교통사고도 두 번이나 나고 그래서 어, 허리 수술도 뭐 두 번 하고 목도 수술하고 뭐 이래서 몸은 사실 겉만 <laughs> 멀쩡하지, 네, 몸이 별로 안 좋아요, 건강 상태가. 그래서 이렇게 힘든 운동이나 뭐 근력 운동 같은 건 사실 잘 못하고, 어, 매일 이제 산책을 한 두 시, 오후 두 시에서 세 시 정도 되면은 매일 산책을 한 시간 반 정도, 예, 옆에 이제 단지를 돌든가 뭐 집 옆에 공원을 돌든가, 예, 뭐 햇빛 좋을 때, 예, 햇빛도 쬐면서 그렇게 이제 한 시간 반 정도 돌고요. 이제 노래를 부르기를 하는데, 음, 그러니까 이제 제가 좀 힘 안 드는 운동만 <laughs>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제 생각에는 즐겁게 해야 이제, 어, 안 빠지고 이제 계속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, 아, 노래를 매일 한 열 곡 이상, 한 뭐 많이 부를 때는 뭐 스무 곡도 부르고 매일 부릅니다. 그 노래방 마이크를 사놓고, 예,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목소리도 좀 커지는 것 같고, 네, 노래가 많이 늘어요. <laughs> 또 요즘에 트로트 열풍인데, 예, 그 미스터 트롯 보면서 맨날 따라했더니, 예, 트로트도 많이 늘었습니다, 제가. 예, 그래서, 음, 즐겁게 또 할 수 있고, 예, 좋은 것 같아요. 목소리가, 그 성대가 이제 그 우리가, 아, 연차가 되다 보면은 이제 굳으면서 약간 그 목소리가 떨림도 생기고 새소리도 나고 왜 이렇게 목이 약간 잠기고 그러는 게 있는데, 노래를 자꾸 부르면은 그런 게 조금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얼마나 울었던가 동백 아가씨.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는 게 이제, 어, 라인 댄스를 하는데, 그 라인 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제가 배우러 다닌 거는 아니고 그 유튜브를 보고 이제 그 스텝을 몇 가지만 배워가지고 내 나름대로 그냥 그 아는 스텝을 가지고 노래를 틀어놓고 그냥 하는 거예요. 그러면 한 이십 분이고 십오 분이고 뭐 시간 날 때 티비 보다가 뭐 하다가 아무 때나 그냥, 어, 밥 하다가도 잠깐 뭐 이제 들여다 불에 올려놓고 조금 기다려야 된다. 그 시간에 한 곡 정도 이렇게 움직이고 그러면은 어, 그것도 굉장히 운동 효과 있어요. 한 이십 분만 해도 땀이 나고, 예. 근데 하는 동안 또 즐겁고 춤추는 거니까. 그래서 이제 그, 아, 라인 댄스 스텝은 어려워 이게 아니고 그 유튜브를 보시면 그 기본 스텝이 다 있어요. 그러면 기본 스텝 몇 가지를 가지고 그냥 한 곡을 반복해서 하는 거예요.
Everybody shake it, baby. Everybody shake it, baby.
또 매일 조금씩이라도 하고 있는 게 뭐냐 하면, 음, 제가 이 년 전에 그 임상에 참가해가지고 이걸 배운 건데, 그 우리가 이제, 어, 연차가 되다 보면은 이 발음이 좀 안 좋아지고 목소리도 좀 작아지고, 네, 그런 경우가 생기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때 배운 게, 어, 책을 매일, 어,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라도 큰 소리로 천천히 또박또박 읽는, 에, 그런 연습을 하면은, 에, 나중에 이제 이 말할 때 발음도 좋고, 네, 목소리도 커지고 그런 효과가 있다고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배우고 나서 지금까지 그래도 꾸준히, 매일은 아니더라도 꾸준히 하고 있는데, 어, 그래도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발음이 그렇게 나쁘진 않은 거 보니까. 네. 이번에 지부가 나뉘면서 새로 생겼기 때문에 지부장도 신참내기라 서툴고 회원분들도 아직은 서먹하시지만 저는 걱정 안 하려고요. 곧 있을 지부 모임을 하고 나면 친목도 다져지고 재밌는 지부로 점점 바뀔 거라고 믿기 때문입니다. 이런 식으로, 에, 굉장히 천천히 이제 좀 목소리를 약간 키워서 했죠. 근데 이렇게 하다가 보면 내가 말할 때도 나도 모르게 이제 조금 크게 나오거든요. 네, 요거 한번, 한번 해보시기를, 네, 강추합니다. 이번엔 재밌는 시 한 편 소개합니다. 생각난다 그 중국집. 글 서진.
옷속을 들추는 찬바람에 길을 걸으면 나을까 나선 산책길. 얼음처럼 차가워진 몸은 어느새 중국집으로 발길을 옮겼다. 하루를 마무리한 옆 테이블 아저씨. 후루룩 소리내며 먹는 짬뽕. 꿀꺽. 여기 짬뽕 하나요? 후후 뜨거움을 삼켰던 미련의 국물. 눈치챈 주인장 인심으로 한 그릇 퍼담아온 공깃밥. 찬바람 문을 두드리는 늦은 시간, 눈에 밟히는 그곳, 올라앉은 해물들 뛰쳐나와 바다로 갈 듯 힘차다. 맛나게 익어가는 김치, 순식간 비운 밑반찬. 저기요, 여기 밑반찬 좀 더 주세요. 가슴 저리게 그리운 어머니 손맛.